영화 두 사람을 보았는데요. 두 분의 이야기가 너무 감동적이고 특히나 두 분의 케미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영화를 보는 내내 너무 행복했습니다. 퀴어를 응원한다면 ally라면 퀴어 당사자라면 꼭 봐야 하는 영화 두 사람을 응원합니다.
제게는 여러 장면이 강력하게 남아있지만 그중에 한 장면만 뽑는다면 수현 씨가 인선 씨한테 이렇게 카톡하는 장면이 있어요. 카톡을 하면서 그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사랑하면 저렇게 문자 쓸 때도 행복해지는구나, 그런 게 너무 사랑스러웠고요. 여러분, 이 영화를 꼭 봐주세요.
저희도 한국에서 결혼식 하고 미국에서 혼인 증명서 받은 레즈비언 부부인데요. 70대의 부부 롤모델이 없었는데 이런 영화를 통해서 레즈비언 부부들이 나이를 먹어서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N차 관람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두 분의 삶이 되게 보는 내내 위로가 되었습니다. 너무 감동적이고 건강하게 두 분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엄청 눈물 콧물 쏟는 내용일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두 분이 너무 <laughs> 재밌으셔가지고 거의 코미디처럼 깔깔 웃으면서 봤어요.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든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저렇게 늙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 영화였습니다.
서로 등에 연고를 발라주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끼리 성별에 상관없이 가족을 이루고 그리고 아플 때 서로 돌보는 관계로 인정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한국에 사는 저로서는 좀 많이 너무 감명 깊게 그런 봤던 영화였습니다. 저도 이제 가족과 함께 다시 한번 이제 보러 갈 예정이니까 이 영화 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너무 재밌게 봤고요. 두 분 알콩달콩 사시는 게 너무 부러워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사람 화이팅! 많이 봐주세요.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한국에서 사는 40대 레즈비언 커플이라서 이제 70대 독일에 사는 한국인 커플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귀여운 두 분의 할머니들의 이야기 꼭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두 분이 일상을 보내시는 모습하고 너무 아름다웠고 유머 감각이 <laughs> 뛰어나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두 사람 영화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사람 화이팅입니다.
나이 듦에 대해서 엄청 많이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두 분의 관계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의 돌봄 관계라던가 내가 어떻게 나이 들어야 되겠다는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 영화가 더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정말 특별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함께 늙어가고 같이 행복해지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주 추운 겨울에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영화예요. 많이들 봐주세요.
요즘 굉장히 환란의 시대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영화가 조금이나마 한 줄기의 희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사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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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 화이팅! 꼭 보세요.